네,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또다시 십 원이 올라 천사백십이 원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오늘 국감에서 빅스텝 가능성 시사하면서도 이 가계부채 부담 때문에 연준 인상 기조를 전부 따라갈 수 없다라는 시인을 하면서 한미 금리차가 또다시 부각이 됐습니다. 이렇게 환율과 물가 부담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까지 우리 기업들이 겪고 있는 삼중고가 이제는 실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증시프리즘 박찬휘 기자와 진단하겠습니다. 박 기자, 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실적 나빠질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예상보다 더 나빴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개장 전에는 삼성전자가 그리고 오후 세 시경에는 엘지전자가 각각 삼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상대로 기대에 못 미치는 아쉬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긴축 정책으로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가계 경제가 급격히 악화된 것이 두 기업에 충격을 줬습니다. 두 기업의 주력 제품인 이 가전제품과 스마트폰 수요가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잠정 실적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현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삼 분기 삼성전자가 거둔 영업이익은 십조 팔천억 원으로 시장 전망치에 일조 원가량 못 미치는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육 분기 만에 전체 영업이익이 십조 원대로 떨어졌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일 퍼센트, 금액으로 오조 원이 줄었습니다. 실적 하락의 가장 큰 이유는 영업이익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도체 부문의 부진 때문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삼 분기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을 지난해보다 오조 원가량 줄어든 육조 원에서 칠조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수요 부진으로 재고가 소진되지 못하면서 메모리 반도체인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이 생각보다 더 크게 떨어진 탓입니다. 문제는 반도체 부진이 당분간 지속될 거란 점입니다. 경기 둔화 여파로 아이티 수요가 계속 줄어드는 데다 원자재 가격 상승까지 겹치면서 연말까지 실적 악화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위기가 본격화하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가격 방어를 위한 감산을 하지 않겠다고 밝힌 삼성전자는 불황에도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제품 경쟁력을 높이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반도체 사이클이 빨라지고 있는 만큼 본격적인 반도체 호황이 시작될 때를 대비해 더 큰 반등을 노리겠다는 겁니다. 경쟁사인 마이크론과 키옥시아가 투자를 축소하고 감산에 들어간 것과는 정반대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재고 조절 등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 생산 속도를 조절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가 중국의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을 막는 규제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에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경제TV 양현주입니다.
삼성전자에 이어서 엘지전자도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이십일조 천칠백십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지만 수익성이 크게 저하됐기 때문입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칠천사백육십육억 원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육천칠백이십이억 원 이후 최저치였는데요. 수치상으로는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증가했지만 이는 지난해 삼 분기 영업이익에 지엠 전기차 리콜 관련 사천팔백억 원 규모의 충당금이 일시적으로 반영된 데 따른 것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엘지전자의 영업이익이 원자재값 상승과 해상 운임 인상으로 이 기대치를 하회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 발표된 실적은 이 회사 내부에서 집계된 잠정 실적이기 때문에 따로 가이던스가 발표되지 않았는데요. 가이던스가 나오는 확정 실적 발표일은 엘지전자가 이달 이십칠일, 삼성전자는 다음 달 삼 일입니다.
네, 오늘 어닝쇼크에도 삼성전자 주가는 뭐 크게 뭐 변화가 충격이 좀 없었습니다. 증권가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이달 들어서 코스피 지수가 삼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요. 그 기간 삼성전자는 육 퍼센트 가까이 반등을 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뭐 추세가 전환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삼성전자가 지난달에만 십일 퍼센트 급락한 것을 좀 고려했을 때는 이 회복세가 되게 가파른, 가파른 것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이 실망스러운 실적에 개장 직후 이 퍼센트 급락을 했지만 빠르게 낙폭을 만회하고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 분기 잠정 실적 결과가 이미 선 반영됐기 때문에 주가가 반응, 방어가 가능했다고 말합니다. 이에 더해 수급 개선 기대감도 이 상승 요인 중 하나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인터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 실적이 나쁠 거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이루어져 있었었고요. 두 번째로는 뭐 증시 안정기금 얘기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주가가 좀 회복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집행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수급 관련돼서 좀 지금보다 낫지 않을까 기대감이 좀 포함된 것 같아요.
그러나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현재 주가 하락을 방어해주는 이 재료들의 힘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변동성이 다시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사 분기 실적은 삼 분기보다 더 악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또 전체 반도체 업황 역시 내년까지 이 부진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상승보다 하락 재료가 더 많다라는 분석입니다. 끝으로 국내외 대형 반도체 기업들 가이던스에 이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쯤이 삼성전자의 저점에서 시기가 될 수 있다라고 조언을 덧붙였습니다.
네. 오늘 장마감 이후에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결과가 좀 어땠습니까?
네, 반도체는 울었지만 이 배터리는 웃었습니다. 배터리 소재 가격 상승이 배터리 판매 단가에 반영이 되면서 이 수익성이 개선이 됐고 또 북미 시장을 이 중심으로 해외 매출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는데요. 삼 분기 매출은 칠조 육천억 원으로 이 영업이익은 오천이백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무려 구십 퍼센트 급증을 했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이 테슬라의 원통형 전지 수요가 우려와 달리 증가한 점과 또 유럽 고객사의 자동차 생산 회복으로 이 중대형 전지 매출액이 늘어난 점이 실적 개선으로 이어졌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또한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대규모 공장 증설에 나서면서 북미 지역 생산 거점을 발빠르게 회복한 것도, 어, 확보한 것도 주요했는데요. 원달러 환율 상승으로 가격 경쟁력이 높아진 점 역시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환율이 십 원 오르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영업이익은 분기당 백억 원씩 증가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 역시 좋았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달 칠 점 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이달에만 벌써 십삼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삼 분기 흑자 전환 이 기대감에 하락장 속에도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예, 나머지 배터리주들도 곧 실적이 나오겠죠. 전망이 어떻습니까?
네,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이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 실적 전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 전망치는 오조 오천억 원으로 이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영업이익 역시 이 오천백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늘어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호실적을 기록했던 지난 이 분기 이 사천이백구십억 원보다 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제조업 경기 침체 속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호실적이 전망되는 이유는 배터리 매출이 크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매출이 가파르게 늘었고 이 차세대 배터리인 젠 파이브 매출 역시 급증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젠 파이브의 경우 니켈 비중 확대를 통해서 가격 경쟁력을 키웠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또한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달러 강세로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십 원 오르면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기 영업이익은 칠십오억 원이 증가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다음 달 일 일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 호실적 기대감은 마찬가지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달 팔 점 칠 퍼센트가 빠졌는데요. 이달 들어서 팔 퍼센트 오르면서 이 지난달 빠졌던 것을 불과 사 거래일 만에 모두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 이 상황으로 미루어 봤을 때 이번 실적 발표에서 가이던스가 상향되는 업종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배터리 업종은 향후 실적 개선이 예상되는 몇 안 되는 업종 중 하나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증시프리즘 박찬휘 기자였습니다.